전 요즘 핸드폰으로 지도를 보면 제가 사는 서울에서 아직 오르지 못한 산이 또 어디 있을까 찾거든요. 그야말로 샅샅이 찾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겨우 하나 또 찾아서 올라왔는데요. 여기는 지도상으로는, 네이버 지도상으로는 산으로는 표시가 안 돼 있어요. 하지만 색깔이 이렇게 지도에 이렇게 아주 넓게 녹색으로 돼 있더라고요. 녹지라는 뜻이거든요. 응? 숲이 있다는 뜻이겠죠. 응? 그래서 왔어요. 그래도 여기 산이 있겠지. 응? 그게 어디냐면은 오패산이에요. 오패산. 오패산이 그러면 뭐 저도 처음 들어본 산이고, 응? 이거 아시는 분 거의 없을 거예요. 이 동네에 사시는 분들도 여기가 오패산이 있는지를 모를 거예요. 응? 뭐 지도상에 표기가 안 돼 있으니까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옛날에 90년대 IMF 이전까지 있었던 드림랜드 있죠? 응? 저도 예전에 애들 어렸을 때 한번 와본 적이 있는데 거기 놀이공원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뭐 IMF 때 그게 없어지고 폐장이 되고, 거기 이제 서울시에서 그거를 이제 여기를 이제 공원으로 조성했어요. 응? 그래서 그 공원의 이름은 북서울 꿈의 숲이에요. 북서울 꿈의 숲. 여기가 뭐 성북구, 어? 뭐 강북구, 뭐 이런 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참 여기 오니까 아유 좋네요. 여기 정말 제가 서울에 있는 많은 공원들을 다녔는데, 응? 저는 <laughs> 여기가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여기가 최고 같아요. 일단 숲이 있잖아요. 응? 낮은 산이 있고, 응? 오패산이라는 산 아래, 응? 조성된 공원인데, 뭐 요거보다 뭐 더 규모가 큰, 응?
뭐 월드컵 공원도 있고 올림픽 공원도 있고 그런데 여기가 그거보다는 뭐 그 크기는 작더라고요. 넓이는 작은데 아 그거 못지않게 아주 그 멋있는 공원이에요. 특히 이 산을, 응? 산에 있는, 숲이 있는 산 아래 그 공원이기 때문에 훨씬 더 멋있죠. 물론 그 저기 그 월드컵 공원도 거기 뭐 그 이렇게 그 산이지만 그거 뭐 그 전에 예전엔 거기 그 쓰레기 숲이었거든. 쓰레기 매립지였거든요. 쓰레기 매립지가 이제 거기는 이제 뭐, 응? 산처럼 이렇게 조성한 거죠. 그리고 그 올림픽 공원은 거기 뭐 산이 아니죠. 거기는 그냥 뭐 거의 벌판이죠. 그냥 그 몽촌토성 뭐 이런 그 어떤 높은 곳이 있긴 하지만 거의 평지에 가깝죠. 근데 여기는 보니까 한 높이 한 150m 가까이 돼요. 제가 그 버스에서 내릴 때 그 고도계가 30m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한 100m 이상 올라왔어요. 산을 올라왔어요. 산길이 있어요. 그래서 올라왔는데 뭐 쓰레기는 별로 없는데 여기 또 산 정상이다 보니까 여긴 또 이렇게 또 쓰레기가 있네요. 여기. 응? 이것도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이것들 산 정상에 이런 쓰레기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 산 정상에 쓰레기가 없어야 되는데, 응? 응? 이런 것들, 응? 이런 것들 다 줍고 가야죠. 이런 것들. <clears throat> 이렇게 금방금방 이게 눈에 띄는 쓰레기가 이렇게 많아요. 예? 오패산 여기 정상인데요. 이거 치우니까 뭐 깨끗해지잖아요. 예? 여기 뭐 쓰레기 많았었는데 이게 없으니까 얼마나 보기가 좋아요. 얼마나 보기가 <laughs> 좋아요. 예? 또 뭐 소주병 있네요, 이거. 아휴, 아휴, 소주병이. 에이, 누가 또 이거 소주를 먹고 또 버렸나? 이만큼 주웠잖아, 이거 지금. 예? 1분도 안 돼가지고 이만큼 주웠잖아요. 근데 여기 이게 쓰레기 줍고 나면,
쓰레기 바꿔. 아니, 언니, 어느 산에서 땄노?
예.
라고 아까 물어봤었잖아, 아빠한테.
여기가, 예.
그러니까 이제 어느 산에서 송이를 땄는지 그걸 물어보는 것 같아. 영덕, 영덕, 영덕이, 예?
여기가 오패산이라 그래요? 오패산이라 그래요.
영덕에서, 아니, 누가 동생이 영덕 가 있는데 송이를 한 송이 아주 큰 걸 땄어요.
아, 그래서, 예.
이봐요, 이렇게 영덕에서 송이를 구경 갔는데 송이 한 송이 땄다고.
예? 예. 아, 이거 진짜 송이네요.
예, 진짜 송이 한 송이 딱 땄다고 하니까 어느 산에서 땄냐.
<laughs> 예.
이래. 아, 세상 먼 길을.
근데 여기가 오패산인데, 오패산이라고, 오패산 정상인데, 여기를 왜 오패산이라고 할까 생각하면, 예, 오동나무 오자를 쓰고, 예, 오동나무 오자를 쓰고, <laughs> 또 그 패자는 그 암행어사 그 마패 있죠?
아, 여기 오패산요? 이게. 아, 오동나무. 아, 오패산.
뭐 감사패 할 때 그 패자를 써가지고 오패산이에요.
아, 오패산.
그래서 아마 여기서 오동나무로 무슨 어떤 그 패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오동나무. 아, 아, 그런 의미에서.
그래서 얘가 오패산이 아닐까. 근데 여기에 <laughs> 여기 예, 아주 말씀을 잘 하시네요. 예.
음,
근데 여기 그 뭐 산 정상이지만 저거는 뭐 산 정상 표시는 없네요.
음, 음.
그래 여기가 정말로 오패산이 맞나? 예? 제가 여기,
오패산, 여기가 오패산이 맞는지.
예, 제가, 예? 그 보여드릴게요. 쭉 내려가면서, 응?
그래서 이게 해보면은, 아, 청룡,
예. 오패산이 맞는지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보, 그, 저기, 이 있잖아, 우리, 정상.
이게 쭉 내려가다 보면 여기 그 북서울 꿈의 숲 그 전망대가 있거든요.
저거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거기서 이제 그 오패산이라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냥 올라가지는 않을 거잖아, 그죠? 그러면 이쪽으로 내려가야 돼. 그러면은, 어디로 해서 내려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그 꼭대기에 이렇게 운동시설이 있네요. 운동시설이 있고, 그래서 이제 아주 전망대 내가 그 아까 올라갔다 왔거든요. 거기가 그 전망대 높이가 150m 정도 되는데, 그 오패산 정상이 그 전망대 높이보단 좀 낮은데 하여튼 그 정도 높이가 돼요. 예? 그래서 참 이게 참 산길이 멋있죠. 예, 지금 아까 좀 가는 비가 왔는데, 그래서 아주, 예? 아주 그 숲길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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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응? 숲길이 좋아요.
아, 참 그 뉴욕에 가면 뉴욕의 그 공원이 그 맨하탄에 있는 그 공원이 센트럴 파크잖아요. 그거 정말 진짜 멋있는 공원이죠. 뭐 무지하게 크죠, 그거는. <laughs> 센트럴 파크. 응? 근데 여기는 이 북서울 꿈의 숲, 여기는 뭐 그거보다는 뭐 규모는 작지만 크기 넓이는 작지만 아, 그거 못지않은 엄청난 공원이에요. 아주 뭐, 예? 응? 숲이 있는 그 센트럴 파크도 그것도 완전히 그 녹지거든요. 응? 응? 근데 여기도, 응? 그 뉴욕의 센트럴 파크, 어? 그리고 런던의 하이드 파크 못지않은, 응? 북서울 꿈의 숲이에요. 영어로는 드림 포레스트예요. 드림 포레스트. 옛날에 그 드림랜드, 드림, 이게 이제 이게 전망대, 이게 여기가 전망대, 여기가 전망대, 전망대 건물. 그래서 여기가 그 못지않은 아주 멋진 멋진 공원이네요. 응? 이 서울에서 그 넓이로 따지면 한 3위 정도 된다 그러네요. 한강공원은 워낙 넓으니까 그거 빼고 나서, 예? 월드컵 공원, 올림픽 공원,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북서울 꿈의 숲이에요. 예? Dream Forest, Dream Forest. 그리고 저기 그 <clears throat> 제가 저의 모교인 성수중학교 옆에 그 예전에 그 경마장 자리에 있는 그 서울숲공원 있잖아요. 거기는 뭐 산이 아니죠. 그건 평지죠. 그 옛날에 뚝섬이었거든요. 옛날에 그 뚝섬으로 제가 행당국민학교, 행당초등학교 다닐 때 글로서 소풍 가고 그랬던 데인데, 여기 저기 오패산이라고 있잖아요. <laughs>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네요. 아니, 오패산이구나 이게. 예, 일로 쭉 가면 오패산이에요 저게. 예? 제가 지금 오패산 아까 그 정상에서 지금 내려온 거예요. 오패. 예? 여기 있잖아요, 이게 지금. 오동나무 오자에다가 뭐 마패, 감사패 할 때 그 패자 써가지고 오패산이에요. 그 저기 저 경기도 그 양주 거기 있는 그 사패산은 그거는 그 사가 그 넉사자가 아니라 그거는 어떤 그 사약, 뭐 사액 할 때 그 사자거든요. 그 내릴 사자예요. 응? 사약은 그 독약을 내려서 먹으라는 거잖아요. 죽으라고. 임금이 내릴 사자를 써가지고 그 사패산인데, 여기는 그냥 오동나무 오자를 써가지고 그 오패산이네요.
그래서 여기가 서울숲 전망대인데요. 어? 아니, 서울숲이 아니라 꿈의 숲, 꿈의 숲. 예? 서울숲은 저기 저 서울 성수동에 있는 거고, 여기 딱 여기 저 가까이 올라갔다 왔어요. 어? 여기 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요. 여기 올라갈 때. 예? 그래서 참 보면 그냥 전경이 아주 삼삼하죠. 응? 참 제가 여기 와서 쓰레기 줍고 이렇게, 예? 내려가면서 이 오패산이 깨끗하게 되는 하는데 아주 약간의, 예? 미미한 뭐 기여 이바지를 조금 했습니다. 그래서 좀 기분이 그래도 개운하네요. 이 쓰레기 줍고 내려가니까 기분이 개운하고 좋습니다. 아, 멋있어요 여기.